이 문제 전기기능사 준비생이라면 꼭 알아야 합니다. 직류발전기 계자의 주된 역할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발전기의 삼 요소를 이야기하자면 계자, 그리고 전기자, 그리고 마지막에 정류자가 있습니다. 이 각각 역할이요. 계자는 자속 엔 에스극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. 전기자는 그 자속을 끊어서 유도기전력을 만드는 역할을 하죠. 정류자는 마지막으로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계자의 주된 역할 물어보고 있습니다. N 그리고 S, 자계를 만드는 계자의 역할을 옳게 설명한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정류작용을 한다? 아니요. 이 번 기전력을 유도한다? 아니요. 삼 번 자속을 만든다? 맞습니다. 이게 답이 되겠죠. 사 번 회전자와 외부 회로를 접속한다? 이것도 아닙니다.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좋아요. 이런 문제 매일 한 문제씩 다산에듀와 함께 풀어보시죠. 합격이 눈앞에 보입니다.